Shell은 볼륨을 가진 solid body의 두께를 지정해주는 기능입니다. Shell 기능을 실행하고 piercing 면들을 선택합니다. 두께값과 방향을 정의합니다. 두께를 다르게 설정할 면들을 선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Single Face로 tangent하게 연결된 면에 shell할 때 tangent한 면을 연장할 건지 두께 기준으로 단을 지게 할 건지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면의 경우 사용자가 설정한 두께를 유지하며 파내기를 생성합니다. 하지만 면들의 곡률이 클 때 사용자가 설정한 두께로 인해 안쪽 면은 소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body 전체가 shell이 적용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되는데 Approximate Offset Face를 체크해 두께 기준으로 안쪽 면을 생성하되 에러 발생면도 지정한 공차 내에서 대략적인 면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추후 사용자가 문제 발생면을 편집하여 shell 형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All Face 타입으로 관통면 없이 내부를 파낸 형상으로 두께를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Offset Fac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ffset Face로 사용자가 선택한 면을 face의 normal한 방향으로 offset할 수 있습니다. Offset이 진행되는 동안 인접한 면의 속성을 인지하여 효과적인 모델링 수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Offset Face와 유사한 기능인 Offset Surface는 face를 offset된 sheet body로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선택한 면들을 각기 다른 surface로 생성하거나 연결된 surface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연결된 surface로 생성하는 경우는 Offset Surface가 생성될 때 문제가 발생되는 면을 제외하고 생성할 수 있으며 두 개의 그룹 중 한 개의 그룹을 영으로 offset할 경우 연결 구간에 단을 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Shell and Offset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